붉은오름 정상 육백이십 미터. 육백이십 미터라 뭐 갈만하겠네요. 오름 등반로 보니까 여기가 입구 시작 같습니다. 붉은오름 등반로 이렇게 있다는 거 아시고, 뭐 천남성 벌벌 뱀 진드기 멧돼지 조심. 멧돼지라뇨, 이 시국에. 아무튼 꾸찌뽕 나무입니다. 잘 되어있네요. 붉은오름은 보니까 자연휴양림에서 표를 사고 주차비를 내고 들어오는 코스밖에 없다고 하니까 뭐 어쩔 수 있나요. 그렇게 했습니다. 붉은오름 왜 붉은지는 저도 뭐 올라가 봐야 알겠죠. 정상까지 육백이십 미터인지 정상 입구까지 육백이십 미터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바닥은 야자수 매트로 잘 깔려 있습니다. 앞번에 간 뭐 고꾸리 오름? 고, 고, 구두, 구, 구도리 오름, 구두리, 구도리, 구도리 오름, 그 다음에 가무니 오름은 진짜 별로였다고 얘기하고 싶네요. 딱히 뭐 경치도 없고 올라기는 힘들고 수풀은 많고, 아무튼 여기 붉은오름은 돈을 낸 만큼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번에 젊은 오름도 돈 내고 들어가는데 뭐 돈 낸 만큼 좋았으니까요. 아무튼 여기도 그렇게 기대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까마귀 베개, 아, 그런 게 있네요. 나무 이름입니다.
오늘 완전 땡볕인데 아, 올라가는 길이 햇빛만 있으면 걱정이 되긴 하겠네요. 아무튼 길은 좋을 것 같으니 뭐 걱정은 안 합니다. 오름 정상, 아이고야, 삼백오십 미터
아, 저긴가 봐. 저기 아까 우리가 구경한 게
시작합니다. 뭐 정상 삼백오십 미터는 뭐 생각보다 낫네요. 웬만한 뭐 영주산, 대록산 뭐 그것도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된 것 같은데, 아무튼 뭐 길은 좋으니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천천히 올라간다고 그게 일반인 속도가 아니니 걱정하실 건 없지만, 저는 뭐 빠르게 올라가다 보니 나도 밤나무라고 했네요. 아이고, 나는 힘들다. 붉은 노을, 이문세 노래가 있는데 여기는 붉은 오름입니다. 지금은 붉은 오름을 등산하고 있습니다. 이 더운 날에 등산이라니, 등산이라니 하시겠지만, 아이고, 이왕 목표가 오름 정복이면 정복해봐야죠. 할 수 있을 만큼. 아, 계단이 끝이 없네요.
백 미터 넘은 것 같은데 많이 남았습니다.
이만 보러 가니까 하여튼 하루에 이만 보라고 해도 근데 중간에 그러면 다리 아파서 더 이상 못 걸어가잖아. 안 가잖아.
계단밖에 없네요. 앞번에 간 따라비 오름이 생각나네요. 거기도 계단이 무척 많았지만 그래도 정상은 좋았습니다. 아직 뭐 정상은 보이지 않습니다. 한 반 온 것 같은데 음, 영상을 지금 팔 분째 찍고 있네요. 아이고, 또 뭐가 있네요. 이것만 언제까지 계단만 오르는 건지, 천국의 계단도 아니고 천계의 계단인가. 아무튼 옆에 나무가 너무 많아서 딱히 경치는 안 보입니다. 바람도 안 부는 것 같네요. 아, 모자 바람.
쓰고 잠깐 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뭐 슬슬 하늘이 보일 것 같은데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앞번에 간 절물 휴양림이랑 비교를 하자면 거기는 뭐 절물 오름 입구까지 가는데 꽤 많이 걸어간 걸로 기억합니다. 뭐 가는 길도 좋았고 아무튼 다 좋았습니다. 여기도 뭐 여기는 뭐 휴양림, 붉은오름 휴양림 입구에서 왼쪽으로 가면 바로 뭐 입구가 나오긴 하지만 뭐 붉은오름 휴양림도 뭐 안쪽으로 들어가면 뭐 좋지 않겠습니까? 이거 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직까지 계단이 있습니다. 계단은 이제 그만. 일단 계단은 끝났네요. 십일 분 십팔 초 만에 계단이 끝났습니다. 아니군요. 또 계단이 정상이 거의 온 것 같은데 나무가 워낙 빽빽해서 정상인지 모르겠습니다.
현위치 등반로 이백사십 미터, 정상 전망대가 왼쪽으로 백십 미터 가면 되고, 그 다음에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를 돌면 된다고 나오네요. 아마 이 옆길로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일단은 뭐 왼쪽으로 정상부터 찍어서 찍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정상 다 왔으니 이제 뭐 힘든 일은 없겠죠. 그래도 뭐 입장료가 있는 만큼 이정표, 길 다 좋네요. 뭐 앞으로 조금 유명한 오름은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아마 점점 입장료가 생겨서 그때는 돈 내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물가도 오르는데 그래도 아직 입장료는 오천 원이니까 갈만한 것 같습니다. 아씨, 벌, 벌레들이 공격을 하네. 과연 전망에 뭐가 있을지. 음. 오씨, 오씨, 아씨, 뱀이네요. 아이고, 깜짝 놀랐습니다. 아이씨, 뱀이. 뭐, 꽈리는 않더란데 그냥 정상입니다. 정상 전망. 나름 뭐 나무도 깎아놔서 정상 전망대는 이렇습니다. 아, 일단 한 번 더 저쪽은 뭐 물참, 말참, 물장구리 오름, 견오락, 절물 오름, 거친 오름, 민오름. 오른쪽 세 개만 간대요. 저쪽은 민오름 뭐채 안 가고, 그래갖고 사련의 오름 아니, 아이고, 하나밖에 안 가봤네요. 아무튼 여기가 올라온 입구고 여기가 한 바퀴 도는 둘레길. 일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